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진정성 있는 방송, 사실만을 전달드리는 방송, 주식후견인 문견우입니다. 자, 주말에는 언제나 시청자 종목 분석 시간이죠. 오늘은 티엘비와 성우하이텍, 흥구석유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성우하이텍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 사천삼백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입니다. 좀 올라오면 손절하게 맞는지 아니면 들고 버티는 게 나을지 고민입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성우하이텍 오늘 팔천육백구십 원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었고, 시가총액이 대략적으로 칠천억인 회사이죠. 매출액 보시면 어마어마한 매출액을 내고 있고, 여기 당분기 적자도 되어 있고요. 그죠? 그래도 적자폭이 늘어나면서 올해는 상당히 큰 예측치를 가지고 있다. 순이익률이 보시면 참 안타까워요. 그죠? 이게 제조사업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모습. 일단은 요 분기까지는 이렇게 나와줬는데 뭐 천백억을 갖다가 맞출지 안 맞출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죠. 어쨌든 부채 비율도 상당히 있고 유보율도 있는 상황. 비피에스 보시면 정상 가격이 뭐 대략적으로 만 오천오백 원 정도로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배당도 늘어나고 있고. 사업의 개요 보시면은 요 사업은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사업으로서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그 다음에 한국 지엠이 주 매출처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제품 매출 이렇게 보시면은 인도 쪽이 좀 더 컸으면 좋겠는데 인도 쪽보다는 아무래도 국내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조금 아쉬운 상황. 연결재무 상태표 보시면은 이렇게 뭐 현금성 자산이 대략적으로 봤을 때 전년도보다는 천억 정도 늘어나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경기 침체가 다가오기 때문에 조금씩은 리스크가 커질 수밖에 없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상황에서는 어쨌든 간에 기아나 뭐 현대차 이런 애들이 전분기에는 매출액을 상당히 많이 낸 게 맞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보시면은 이 안 좋은 얘기들이 좀 많이 들리고 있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예약을 했는데 대기 기간이 뭐 일 년 이상 걸렸었다. 이런 게 있었는데 작년쯤에는, 근데 올해 들어왔을 때는 이런 얘기가 쏙 사라졌다는 것들. 그리고 경기 침체가 오고 있다. 경기 침체가 왔을 경우에는 사실상 자동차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크게 수요가 감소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인도 쪽이 좀 늘어났으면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인도 쪽에서는 아무래도 그 인구가 많이 늘어나잖아요. 베이비 붐이 늘어날수록 이제 거기 경제는 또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는 내수가 좀 잘 팔릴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쨌거나 이건 부품 회사이기 때문에 현대기아의 판매량과는 상관이 없이 뭐 이런 쪽으로 좀 진행이 될 수 있겠다. 그리고 현대차랑 기아차가 인도에서는 크게 좀 그 경쟁력이 없죠. 오히려 러시아에서 엄청난 경쟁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전쟁이 터지면서부터 지금 조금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한동안은 뭐 주가 자체가 등락이 나빠질 수밖에 없겠네요. 일단 뒤쪽에서 차트를 보면서 한번 끝까지 판단을 해보도록 하고요.
티엘비 추천받았는데 좋은 종목 맞을까요? 라고 하셨어요. 티엘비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으로 이렇게 시가총액 이천오백 원 정도 되는 회사죠. 그리고 매출액 보시면은 점차적으로 늘어났다가 올해는 추정치가 조금 나쁜 상황, 그죠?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순이익 자체가 상당히 좋았는데 어쨌거나 비피에스 자체가 지금 성우하이텍과 삼천 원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지만 매출액 자체는 뭐 이렇게 있고 영업이익률은 아산이 또 높죠. 그리고 당기순이익 자체도 뭐 비교해도 뭐 손색이 없는 그런 상황이고, 지분 보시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경영권 방어를 하고 있다. 사업의 개요. 피씨비 사업은 많은 기업이 존재하는 사업이나 당사가 영위하는 메모리 반도체용 피씨비 뭐 이런 쪽으로 진행을 한다. 그 회로기판 쪽은 뭐 언제나 좋죠, 그죠? 주요 제품 등의 현황 보시면 메모리 모듈 피씨비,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 피씨비 이렇게 돼가지고 시장이 분명히 지금 수요가 있는 상황이다. 데이터 센터 서버향 수요 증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죠? 분명히 뭐 코로나 때 우리가 뭐 넷플릭스 많이 보니까 데이터 센터를 갖다 엄청나게 증설을 했잖아요. 디디알 파이브 전환에 따른 수요 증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실제로 디디알 파이브 가격이 좀 많이 떨어져서 이거 교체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상당히 좋은 효과가 날 수 있겠지만 문제는 이겁니다. 아까 기아 그것과 받는 것과 마찬가지로 사업 자체가 지금 삼성전자가 재고 부담 때문에 감소를 시키고 있죠. 그 다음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뭐 적자폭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럼 결국에는 메모리 이 부분이 사업이 흑자가 엄청나게 나야지 이 회사도 따라올 수 있다는 부분인데, 지금 이 재고 때문에 엄청나게 감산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당연히 회로기판 자체도 나갈 수가 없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추정치 자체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회사가 나쁘다 이런 것들이 아니에요. 아까도 성우하이텍 그것도 비슷하지만 지금 시기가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에이치디디에서 에스에스디 교체에 따른 수요 증가, 요것도 분명히 있는 부분이고요. 뭐 회사 자체는 좋아요. 근데 이 사이클 자체가 지금 어떻게 보면 둘 다 고점에 있는 상황에서 사신 게 아닌가. 이제 하락세로 접어드는 국면에 있는 상황이니까 주가는 당연히 매출에 따라서 탄력성으로 받아서 떨어지겠죠. 자, 여기 보시면은 전년도 대비해가지고 주당 순이익 자체가 거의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진 모습 보여주겠죠. 그럼 주가 자체가 뭐 차트에서 보면 알겠지만 등락이 조금 더 있을 수 있다는 거 명심하셔야겠네요. 그리고 보시면 이 티엘비에서 최근에 여기 있는 특수관계자들이 장내에서 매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 장내에서 매도를 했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다? 자기들이 생각을 해도 회사의 주가가 고점이다. 이거를 갖다가 반증할 수 있는 딱 좋은 내용이죠. 이 사태를 바로 맞은 게 뭡니까? 금양이죠, 금양. 금양이 고점에서 임원들이 다 팔고 나니까 이제 떨어지는 모습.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종목을 선정하는 게 상당히 어렵다. 그리고 이제 뭐 시장에 대한 그런 고려까지 해야 되는 부분이 힘들다라고 하시면은 이 구글 멤버십 만 팔천 원짜리 하나 공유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회원적인 동영상을 통해서 외국인들의 포지션과 그다음 섹터에 대한 관점과 그다음 장마감 시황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식을 날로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만 팔천 원 삼겹살 한 줄 가격밖에 되지 않으니까 지방 대신에 지식 늘려보시는 게 좋고요. 매달 한 종목씩 공유 종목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세요.
흥구석유 어떻게 보시나요? 오늘 상 말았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테마죠. 그냥 만 삼천오백 원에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오억인 회사. 매출액 보시면은 형편없잖아요. 그죠? 여기 뭐 일시적으로 반등 나오긴 했지만 여기 보시면 분기가 또 부서지고 있다. 유보율만으로 이렇게 살아남는다. 그리고 시가 배당률 여기 보이세요? 배당 성향 팔십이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회사들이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 시설 투자할 이유가 없다는 얘기예요. 시설 투자할 정도로 유보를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주주들에게 배당을 하겠다. 여기 보시면 주주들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회사가 사실 발전이 없는 회사다. 그냥 테마만 탄 거예요. 자, 사업의 개요 보시면은 석유류 유통업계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그냥 유통만 하는 회사다. 지에스 칼테스, 뭐 에스오일처럼 석유화학 제품에 대해서 뭐 생산하거나 뭐 어떤 마진을 남기는 게 아니라 그냥 유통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더 살 이유가 없는 겁니다. 자, 매출에 관한 사항 이렇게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여기 나와 있죠. 육백십칠억 정도를 팔았는데 매출 총이익률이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억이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대략적으로 생각을 해도 뭐 한 사 퍼센트 마진 정도로 그냥 유통 수익률을 가져간다. 그냥 유통이 일반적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회사는 살 이유가 더더욱 없는 겁니다. 왜냐? 이제 전기차잖아요. 전기차. 전기차가 계속 생기면은 석유에 대한 부분이 생각, 그 생길 수가 있을까요? 그 다음에 친환경으로 가고 있죠. 친환경으로 가고 있다라고 얘기하면 더더욱 그런 거고요. 결국에는 이 회사 자체가 지금은 주가는 테마 타서 거품으로 갔다라고밖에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이런 것들은 그냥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응하는 것처럼 기술적으로 대응하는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성우하이텍부터 차트를 한번 보면은, 야, 이거 제가 사실 차트를 보지 않고 분석만, 재무적인 분석부터 먼저 진행을 했었는데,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에 있었던 회사가 단순하게 이제 주가에 대해서 탄력을 받았다는 건 당연히 맞겠죠. 왜냐면은 매출 자체가 늘어난 건 맞으니까. 그런데 단기간에 상당히 많은 탄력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사셨다라고 얘기하면은 당연히 빠질 수밖에 없는 거다. 박스권 자체가 지금 새롭게 형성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가는 건데, 여기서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기 침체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요 라인 박스권에서 이어질 수 있을지 아니면 여기로 빠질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삼 분기 그 분기보고서 나오면은 어느 정도 답이 나올 거고, 추정치에 맞게 갈 수 있느냐, 이 부분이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사실 저희 그 매도 매수 스윙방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매도 매수 스윙방에서 기아차는 이미 매도 포지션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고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관점은 매도입니다. 어쨌든 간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티엘비.
티엘비 역시도 보시면은 뭐 주가가 나쁘지 않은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이렇게 고점에서 상장을 했었네요. 그죠? 그리고 아직 상장가액에 한 번도 도달하지 못하고 매출액이 나오니까 이렇게 급등을 했었지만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 박스권 안에 갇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를 뚫느냐 안 뚫느냐가 중요한 부분인데, 이것도 역시 반도체 재고가 상당히 많고 반도체가 안 팔리면은, 그죠? 반도체가 안 팔리면은 무슨 수로 그 피씨비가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매출액에 대한 부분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상단 터치했을 때 정리하고 다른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느냐. 동일 기간을 봤을 때 다른 부-, 종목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흥구석유, 이거는 그냥 테마주 중에 테마주이기 때문에 이런 건 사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인생 끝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보이죠? 이렇게 석유 파동이 있을 때마다 급등을 쌌다는 거. 특히나 이 부분에서는 엄청나게 쌌죠. 그죠? 그러면 전고점 돌파를 한다라고 얘기하는 아무 생각 없는 유사투자자문에서 이런 것들 계속 밀어붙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폭탄 돌리기예요. 이거 여기서부터 다 폭탄 돌리기입니다. 이런 것들 전부 다 폭탄 돌리기에서 아마추어들이 그냥 이제 자기들끼리 전문가인 척하면서 추천하고 있는 거죠. 아까도 보셨지만 매출액 유통마진 사 퍼센트에다가 향후에는 전기차 가지고 있을 그런 회사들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 의견은 이거는 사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 처음부터 하지도 않고 사지 않는다. 뭐 돈만 벌면 되는 게 주식 아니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분들 중에 마지막까지 돈 버시는 분들 한 분도 본 적 없어요. 거래정지당해서 집안 쫄딱 망하거나 파산 신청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일단 세 종목 해드렸고요. 영상을 좀 짧게 가져가기 위해서 다음 종목들은 내일 영상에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